남성 환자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대표적인 남성 질환이 있습니다. 평소 회식 자리를 즐기고 기름진 음식과 술을 좋아하는 남성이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한데요. 바로 바람이 스치기만 해도 아프다고 이름 붙여진 질환, 통풍입니다.
관절 같은 거를 써야 하니까 다리에 생기면 걷기가 힘들고, 이런 팔꿈치 같은 데 생기면 뭐 물건 들거나 이렇게 하기가 힘들, 힘들어지죠.
최근 서구화된 식습관 등으로 류마티스 내과를 찾는 통풍 환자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통풍은 관절염의 일종으로 요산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몸에 쌓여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인데요. 요산은 인체의 끝부분에 많이 쌓이기 때문에 엄지발가락, 손가락 끝, 발목, 무릎 등에 통풍이 생기기 쉽습니다. 증상이 악화되면 통풍성 관절염이나 통풍 결절 등을 유발하고 다른 전신성 대사 질환의 원인도 되는 만큼 예방과 조기 치료가 중요한데요. 갑작스런 발작에 수시로 관절이 욱신거리는 통풍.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해야 하는지 온에어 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주로 왕이나 귀족처럼 잘 먹고 부유한 사람들에게 생긴다고 해서 귀족병, 황제병이라고 불렸던 통풍. 최근에는 영양 섭취가 충분하다 못해 과잉됨에 따라 흔한 서민병이 됐습니다. 통풍은 요산이 몸속에 과다하게 쌓여서 생기는 병인데요. 고기나 생선 등에 많이 들어있는 퓨린이라는 아미노산이 몸에서 에너지로 사용되고 남은 찌꺼기를 말합니다. 요산은 소변으로 나오는 산성 물질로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남은 요산은 결정을 만들게 됩니다. 이런 요산 결정이 피를 타고 돌아다니다가 관절이나 신장, 혈관 등에 쌓이게 되면 우리 몸의 백혈구가 요산을 세균이나 바이러스로 착각하게 돼 공격하는데요. 그러면서 몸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통풍이 발생하게 됩니다.
통풍이라는 거는 몸의 고요산혈증으로 인해서 관절염들이 잘 생기는 병입니다. 관절이 아픈 것뿐만 아니라 전신적으로도 여러 가지 병들을 일으킬 수 있는데, 원인은 일단은 먹는 것과 그런 여러 가지 요산이 높아지는 그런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통풍은 나이가 많을수록 그리고 혈중 요산 농도가 높을수록 발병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신장병이나 통풍 가족력이 있는 경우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비만도 통풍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데요. 특히 내장 지방이 많으면 신진대사를 방해해서 통풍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더불어 육류에는 요산을 만드는 퓨린이 많이 들어있어 지나친 육류 위주의 식습관은 통풍의 원인이 되고요. 알코올 섭취 또한 요산이 소변으로 배출되는 것을 방해해서 음주량이 많을수록 통풍 발병률이 증가합니다. 통풍의 최초 발작은 엄지발가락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오십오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이후 더 진행되면 발목, 발등, 무릎 관절, 손가락이나 손목 관절에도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통풍은 고요산혈증이 생기는 원인에 의한 것들인데, 그 고요산혈증이 과포화가 되면서 요산 결절들이 몸에 생기고 쌓이는 겁니다. 그 원인으로 보통 보면 배설 감소, 그 몸에서 요산이 밖으로 나가지 못한다거나 또는 유전자나 어떤 다른 요인에 의해서 과다 생성이 되는 요인이 있고, 또는 먹는 것들, 퓨린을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그런 것들로 인해서 몸에 요산들이 쌓이게 됩니다. 큰 틀에서 보면은 유전적인 원인이 있고 식습관과 신장질환이 나쁘거나 또는 약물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통풍 환자는 전 세계적으로 늘고 있고 국내에서도 꾸준히 증가하는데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통계 자료에 따르면 통풍으로 진료받은 인원은 지난 삼 년 새 무려 십팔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특히 남성 환자가 전체의 구십일 점 칠 퍼센트로 통풍 환자 열 명 중 아홉 명 이상이 남성인데요. 반면 여성의 경우 여성 호르몬이 요산 수치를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어서 폐경 전 여성에게서는 통풍이 잘 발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로 사십, 오십 대가 가장 많기는 한데 요즘에는 어, 이십 대, 삼십 대에서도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십 대의 경우에서도 있는 경우도 있고요. 당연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좀 더 많은 경우가 있어서 육십 대, 칠십 대에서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통풍 유병률이 급증하고 있어 질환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통풍, 유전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던데요. 원장님, 맞는 얘기인가요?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 요즘에는 십 대, 이십 대의 경우에서도 통풍이 많이 발생되는데 단순히 많이 먹는 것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유전적인 또는 유전자를 부모님과 형제들과 그 같이 나누기 때문에 생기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국민 야식, 치킨과 맥주를 많이 먹으면 통풍에 걸린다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원장님, 사실입니까?
걸릴 수 있습니다. 요산이 가장 중요한데 요산을 많이 늘리는 원인 중에 맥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단백질, 그런 거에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먹는 치킨입니다. 그래서 통풍이 많이 발생합니다.
평소 회식 등 음주가 잦은 편이라는 사십 대 남성 환자. 발가락과 무릎에 콕콕 찌르는 듯한 통증이 간헐적으로 느껴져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무릎, 팔꿈치, 발 요 정도예요. 걷기나 움직이기가 힘들고요. 음, 생활이 힘들죠. 예. 술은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먹고요. 그리고 이제 아플 때는 못 먹죠. 아플 때는 안 먹고 이제 안 아플 때 먹는데, 어, 고기는, 고기도 한 세네 번 먹는 것 같습니다. 예. 매일 하나씩 먹는 뭐 약 먹고요. 그다음에 조금 이제 통증이 왔을 때 식이요법 하고, 고기 같은 거 안 먹고 술 안 먹고 채소 먹고 이렇게 다이어트 좀 하고, 예, 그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관절에 통증이나 열감이 있다면 통풍 발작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진단을 위해서는 통증이 있는 부분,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 증상을 관찰하고 관절의 상태를 체크하는데요. 초기 통풍의 경우 침범된 부위의 연부 조직의 부기를 확인할 수 있고, 통풍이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관절의 변형과 파괴가 관찰됩니다. 우선 통풍의 진단을 위해서는 혈액을 채취해 요산의 농도를 측정하는 혈청 요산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고요산 혈증은 통풍 환자에게서 가장 흔히 관찰되는 이상 소견으로 혈액 검사에서 요산 수치가 칠 이상 나올 경우 통풍으로 진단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성인 경우에는 요산 수치가 정상일 수도 있고 반대로 요산 수치가 높아도 아무런 증상이 없는 단순 고요산 혈증도 있어서 요산 수치만으로 통풍을 확진하기는 어려운데요. 통풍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는 혈액검사에서 고요산 혈증은 물론 간 기능, 신기능, 고지혈증, 염증 수치 등 세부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통풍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일단 증상이나 병력 청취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외의 검사로는 방사선 검사, 혈액 검사, 관절 초음파, 또 관절 초음파를 보면서 윤활액 검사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에서 물을 뽑아서 보는 건데 그걸 편광현미경이라는 현미경으로 어, 보게 돼서 거기서 요산결절이 있는 경우에 우리가 백 퍼센트 확신, 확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나 이런 것에서 보면은 어, 엑스레이에서 골관절, 골미란들이 보일 수도 있고요. 어, 혈액에서는 요산 수치가 당연히 올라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튀어나온데 여기하고 보고
예. 하고 이쪽 하고요.
관절 주위 조직과 연부 조직을
여기는 안 튀어나왔어요?
예.
검사하는 데 효과적인 관절 초음파 검사.
이렇게. 얘는 아예 그냥 요산이 덩어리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인, 인대를 요산이 먹었네요, 보니까.
네네네.
간헐적인 통풍 발작을 단순 관절통으로 여겼던 환자.
요산 덩어리가 지금 여기 뼈인데
초음파상에서 관절에 요산이 침착되면 나타나는 이중 윤곽 징후가 뚜렷하게 발견됐습니다.
전형적인 이제 통풍 환자이신데 그 요산이 많이 쌓여 있는데 오랫동안 치료를 안 해가지고 이미 요산 결절이 여러 개의 관절, 사실 전신적인 관절에 다 쌓여 있는 상태입니다. 심지어는 그 요산으로 인해서 신장의 기능도 약간 좀 나빠져 있고 신장의 결석 같은 것도 이미 생겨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몽땅 다 올리는 거니까.
통풍의 가장 정확한 진단으로 사용되는 관절 윤활액 검사. 통풍이 의심되는 아픈 관절 부위에 주사기를 이용해서 윤활액을 뽑아내 요산 결정을 확인하는 검사인데요.
신장에 이제 그 요산 때문에 돌 생기는지 보는 거예요.
네. 네.
이 화면에 하얀 거 보여요?
예, 보입니다.
이게, 예, 그게 요산 덩어리예요. 요산 덩어리가 아니라 요산이죠, 저거는.
윤활액을 뽑자마자 특수한 편광 현미경을 통해 요산 결정을 확인하는데, 이때 바늘 같은 모양의 요산 결정이 관찰되면 통풍을 확진할 수 있습니다. 통풍은 네 단계의 진행 단계를 보이는데요. 먼저 일 단계, 무증상 고요산 혈증 단계로 통증이 나타나지 않기에 요산 수치 관리에 힘쓴다면 충분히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이 단계는 급성 통풍성 관절염으로 본격적인 통풍 초기 증상을 보이게 되는데요. 다음 삼 단계는 간헐기 통풍 단계입니다. 언제든 다시 발병될 수 있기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죠. 마지막 사 단계, 만성 결절성 통풍입니다. 관절 변형과 함께 합병증이 유발될 확률이 높아지죠.
통풍 치료의 기본은 약물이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보통 급성기와 만성기를 나눠서 치료를 하는데, 급성기에 아픈 것은 관절에 불이 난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 불이 났으니까 불을 꺼줘야 되겠죠. 즉 그 염증을 줄이고 그 염증을 줄이면서 통증을 빨리 완화시키는 게 가장 급성기에 기본되는 치료입니다. 어, 만성기의 경우에는 어, 발작을 예방하고 몸에 있는 요산을 적절하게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생활 습관도, 어, 조절을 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되면 몸에 있는 요산들이 나, 나가게 되고 낮아지게 되고, 그러면서 관절 손상들을 예방할 수 있고 다음번에 아픈 것들을, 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할 수 있습니다.
보니까 되게 적게 되어 있네요.
통풍은 적절히 치료하지 않으면 재발을 반복하는 난치성 질환인데요.
아까 인대 손상인데 요산 석회인데 석회가 눈에 양쪽에 그리고 발 뒤꿈치에 약간 손상된 부위가 보이는 통풍 자체가 피하 결절 같은 것들을 많이 유발하게 됩니다.
통풍은 약물 치료를 통해 염증을 빨리 가라앉히고 생활 습관을 개선해 재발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오래되게 되면 약 일 년 정도 이상이 지나게, 치료를 안 하게 지나게 되면 골 손상 같은 것들이 생겨서 기형이나 이런 장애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신장 기능도 당연히 이상이 생길 수 있고요. 신장 기능이 이상이 생기면서 요산의 신장 결석 같은 것도 생길 수 있습니다.
식습관과 생활습관만 변화시켜도 통풍으로 인한 위험을 현저히 낮출 수 있는데요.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고요. 음주와 흡연은 피하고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의 섭취는 삼가는 게 좋습니다.
예방법은 아주 기본이 요산의 농도를 줄이는 겁니다. 요산의 농도를 줄이게 되면 지속적으로 그런 증상들이 자주 생기지 않고 몸 안에 있는 요산들이 몸 밖으로 많이 나가거나 피 속에서 많이 줄어들어 있고요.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성인병 같은 것들도 잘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대사증후군으로 대표되는 고혈압이나 또는 고지혈증, 예, 이런 것들을 잘 조절을 해야 되고, 심혈관 질환 같은 것들도 잘 조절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당연히 알코올이나 음식을 많이 먹거나 뷔페에 간다거나 이런 것들은, 어, 줄이셔야 되고요. 또 적절한 운동도 필요합니다. 근데 적절한 운동을 하라고 그러면 사람들이 보통 과격한 운동을 생각하는데, 과격한 운동은 오히려 통풍의 예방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통풍 예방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시고요. 수분 섭취는 소변으로 요산의 배설을 돕고 풍부한 섬유질과 비타민은 몸속에 요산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반면 요산을 쌓이게 하는 닭고기, 말린 새우, 소, 돼지의 간 등 퓨린 함량이 높은 음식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통풍은 그 급성기에는 굉장히 치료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문제는 급성기 통풍이 지났다고 그래서 아프지 않다고 그래서 병이 난 것이 아닙니다. 아프지 않더라도 병은 계속 진행되고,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뼈나 이런 것들에 계속 쌓이고 신장에도 계속 쌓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하루에 한두 알 정도의 약만 먹어도, 어, 몸의 합병증을 전혀 없이 평생 동안 하나도 안 아프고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치료 또는 꾸준한 치료를 권합니다.
관절 내 공간과 조직에 요산이 침착되면서 생기는 질환, 통풍. 이 통풍은 서양의학의 선구자인 그리스 의학자 히포크라테스가 기술한 문헌에도 등장할 만큼 오래된 질환입니다. 치료를 멈추거나 방치하면 언제든 재발할 수 있고 또 만성 통풍으로 진행될 수 있는 만큼 올바른 생활습관 교정과 적정한 체중 관리로 바람만 스쳐도 아픈 통풍의 고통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